됐습니까, 준비?
할까?
자, 가지 우리 같이 두 분 쓰셔야지. 딱 조수가 딱 누가 조수세요?
박 여사님이 말씀 다 하십시오.
박 여사님 조수? 자, <laughs>
<laughs>
뭐든지 하셔야지.
자, 예. 자, 한번 딱 쳐다보시고요. 자, 그래, 같이.
안녕하십니까.
자, 하나, 둘, 셋, 큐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제가 어제 밭에서 수확한 무입니다. 수확한 무인데, 이 무는 황토밭에서 생산된 게 좋습니다. 다음에 중량은 800g에서 1kg 정도 최고 무입니다. 그리고 항상 깍두기나 이 배추김치는 무와 배추가 딱 같이 혼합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무가 80%면 배추가 약 20%. 그리고 이거 보십시오. 이 부분은 노란 부분은 베타카로틴이라고 항암 효과가 좋습니다. 이쪽 파란 부분은 비타민C 함량이 높습니다. 또 뿐만 아니라 이 깍두기를 담그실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무배추도 중요하지만 부추가 충분히 많이 들어가요. 아시잖아요. 부추가 월담초라는 거, 정력이 좋아진다는 거 꼭 혼합해서 담가야 돼요. 그 다음에 이 파, 쪽파 이게 들어가야 됩니다. 쪽파 들어가야 돼요. 다음에 이 간 기능에 좋다는 미나리 꼭 넣어줘야 돼요. 그리고 더 좋은 것은 뭐냐면은 젓갈류인데요. 새우젓을 넣어줘야 돼요. 깍두기. 아시겠죠?
네, 네, 맞아요.
그렇죠? 그리고 노인 양반들을 위해서, 어르신들을 위해서 토화젓을 또 같이 넣어주면 더 좋아. 토화젓이 못 올 경우는 그냥 새우젓만 넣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뭡니까?
마늘.
마늘입니다. 이 마늘이고, 그 다음에 이 배추나 이거 찬식품이기 때문에 생강을 꼭 내야 돼요. 이건 더운 식품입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, 이 고춧가루가 비타민C가 100g당 예, 고춧가루 100g에 비타민C가 약 200ml가 들어있어요.
아니, 한번 열어갖고 한번 붙여주시죠.
예, 한번 열어보십시오.
뭐.
여기에 혹 성인병 환자, 특히 당뇨병, 고혈압, 각종 성인병 환자는 이 명월초 가루를 꼭 넣어서 김장을 깍두기를 담그셔야 훨씬 좋습니다. 이 명월초를 먹게 되면은 이거를 국에다도 타 먹고 또 뿐만 아니라 김장에다도 먹고 밥 비빌 때 먹으면은 당이 가사 식사 후에 200 이상 올라갈 것을 150 정도, 4, 50은 덜 올라갑니다. 그래서 명월초 가루를 꼭 넣어서 김장을 담그는 게 좋다. 그리고 여러분 아시잖아요. 이 고춧가루. 고춧가루는 100g당 비타민C가 200ml가 들어있어요. 그리고 풋고추가 100ml가 들어있고 무 이파리가 약 90ml가 들어있고 얼마나 좋습니까? 그리고 고춧가루는 위액분비 촉진제, 입맛을 내는 작용을 합니다. 그래서